이현도 씨한테 도움을 받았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그때?
아, 저희가 이제 사실 룰라 이 집이 너무 잘 돼서 당시 이제 룰라 삼 집은 더 잘 돼야 된다라는 어떤 제작사의 욕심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저희는 뭐 그때 당시에는 제작사가 곡을 이제 뭐 만들어 오면 랩 메이킹 정도 하고 가사 정도 써, 써주는 게 전부인데, 뭐 룰라 삼 집도 역시 그렇게 해서 곡이 와서 작사하고 랩 쓰고 그러고 이제 첫 무대를 하려고 하기 일주일 전에 룰라가 어 이제 씨디가 먼저 발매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이 곡이 표절이다. 그래서 이제 제작사는 리콜 요청을 해서 지금 나간 씨디를 다시 다 환불을 해주겠다라고 했고, 우리는 더 이상 활동을 안 하겠다 하고 이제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이제 뭐 기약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에, 표절 때문에 그 활동을 딱 멈추고 이제 뭐 우리도 방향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는데, 그냥 미국에 와서 형이랑 같이 음악 하자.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해서 룰라 사 집을 현도 형이 만들게 된 거예요.
현도 오빠한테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저희 손 잡아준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좋은 곡을 주셔서. 누가 알았어요, 요즘에 대학생들이 쓰리포 게임을 할지. 그죠? 이현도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여기에 일 위 곡은 네.
정말 어려울 때 도와줬던 이현도 씨와 하늘에 있는 김성재 씨한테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그럼 이쯤에
너무 힘든 시기에 현도 오빠가 우리를 잡, 손을 내밀어줬고 이 음악이 아니었으면 저희는 아마 재기를 못했을 거고요. 저한테 최고의 인생곡. 네.
저는 처음부터 흑인 음악이었어요. 허비 행콕이라는 그 재즈계 큰형님이 계신데 그분이 전자음악을 시도하셨던 것 중에 로켓이라는, 그러면서도 항상 궁금했어요. 아, 뭐, 뭐 테레비 잠깐 이런 게 스쳐지는데 아, 뭐 이렇게 두드리면 이상한 소리 나고 무슨 뚜껑에 막 버튼 달렸는데 뭐 그거 막 누르는데 드럼 소리 나고 막, 네, 드럼 머신이었죠. 근데 그런 게 너무 그냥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막 혼자 상상 속에서 막 동경하고 있었죠. 일본에서 그 같은 동경 한국인 학교에서 전학 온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를 보면서 야, 너 성재라는 애가 오는데 너랑 되게 잘 어울릴 것이다. 죽이 잘 맞을 것 같다. 친해지면서 이제 제가 이 음악의 세계에 물들였죠. 흑인 음악이 어떤 거다. 그리고 뭐 그 문나이트라는 데를 처음 저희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제 현진영과 와와에서 구준엽 강원래 군대를 가면서 그 다음에 성재한테 물려준 셈이 된 거예요. 성재는 일단 어, 기럭지도 길고 뭐 뭔가, 뭔가 해도 그냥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넌 다음에 이제 꼭 우리랑 하자 뭐 이래서 이제 이미 약간 반 예약? 에스엠 예약인데 저는 어, 이거 어디다 쓰지? 뭐 이런 느낌? 절대 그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묘한 약간 상실감이라, 아, 자격지심도 아니고 하여튼 현실적인 그런 자괴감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이를 좀 악물고 어, 나는 너희들이 인정 안 해도 내가 분명히 인정받겠다. 내 머릿속에 이런 게 있다. 나 이, 이런 음악 만들어버려야지. 막 이런 열망이 있었죠. 원동력이 된 거죠. 예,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이 건반을 처음 사면서 이걸 두들기면서 이제 네네.
저게 최초의 키보드예요?
이게 제가 산 처음 키보드예요. 어쨌든 악, 악보를 못 보니까 제대로 코드도 이름도 모르니까 그냥 혼자서 그냥 단절돼 있는데 혼자 한 거죠. 편곡자가 따로 있는지도 몰랐어요. 춤을 맨땅에 헤딩하는 것처럼 하나둘씩 짜나가면서 늘었듯이 음악도 이제 그렇게 하나하나 해본 거죠.
말도 안 될 것.
그게 시작이었죠.
아, 진짜 멋있다.
민혁이 형, 와.
제가 그 씨엠티 뮤직스쿨이라고 컴퓨터 음악 학원이 처음 생겼어요, 강남역에. 제가 거기서 이제 사 개월 동안 컴퓨터를 배운 거를 이현도 씨는 사 일 만에 배웠어요.
와, 너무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 개월 동안 배워갖고 이현도 씨한테 알려줬더니 사 일 만에 마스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너무 좋아.
듀스의 노래를 듣겠습니다. 나를 돌아봐.
휘젓고선 다니시는데 계속 이렇게 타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놀라웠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아, 진짜 오도방정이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무대를 나갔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이제 환호를 보내주시면서 듀스라는 그룹이 각인이 됐었죠.
뭐 히트곡 진짜 많죠.
사랑해, 널 사랑해.
저희 음악의 주제는 흑인 음악이거든요. 굳이 그걸 고집한 이유라면 그 음악을 들어서 음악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었고 또 그 음악과 함께 자라왔었고 저희 음악의 색깔이 있고 저희가 그런 음악을 잘한다고 <laughs> 여러분들께서 아 이거 말이 좀 이상해. 잘한다고 여러분들께서 인정해 주셨으니까 그 삼 년 동안 가장 큰 성과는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현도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저만 안 돼요?
야, 아까 너무 너무 아, 아,
현도요.
안녕하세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야, 너.
Yo, legend, legend.
아,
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듀스의 멤 안녕하세요. 듀스의 멤버 이현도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야,
듀스의 멤버.
저희가 이제 오늘 문나이트라는 주제
울어요, 오빠 보자마자.
아니 왜?
사이가 괜찮으신 거죠?
<laughs> 아니 왜?
아니, 옛날 생각나서 너무 반갑고 그래서.
아, 근데 저희가 녹화해보면서 느끼는 게 많이들 우세요.
네.
진짜로 이렇게 옛날 생각나면 뭔가.
음.
저희가 오늘 문나이트라는 주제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제일 특이한 점은 춤도 잘 추시는데 음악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음.
추, 춤도 사실 이현도 씨 춤은 어디에서도 인정받는 춤인데 어디에서도 인정받는 뮤지션이잖아요.
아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었죠. 음.
그러니까 그게 듀스의 힘이 아니었나.
지금 지금도 저에게는 두 갈래의 후배가 있어요. 똑같이 사랑하는 댄서 계열의 후배들, 네, 라인들이 있고 또 이제 음악하는 후배들이 있고.
아, 네. 음,
그래서 행복합니다. 후배들이 많아서.
어,
저는 듀스 데뷔 이전부터 친구였거든요. 그러니까는 집에 이제 놀러 가면은 그렇게 건반을 쳐대는 거예요.
네네.
우리는 관심 없는데 이게
아,
관심 없는데.
이제 우리는 관심 없죠. 우리는 그냥 춤인데 우리 현도는 어, 음악.
네. 음악까지 하시는데.
이미 아까 말했던 것처럼 큰 그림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음.
저가 터보의 데뷔를 구십오 년도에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목표가 딱 하나였어요. 듀스하고 비슷하게만 돼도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아까 전에 막 오두방정 떤다고 그러잖아요. 춤 저희도 처음에 할 때 굉장히 오두방정을 떨었거든요.
네.
그 따라 하려고. 그런데 네.
근데 그, 그때 느낌은 오두방정이 아니라 너무 급해 보이셨어요.
아, 왜냐면은 여기는 여기는 힙합인데 우리는 막 빠라람 빰빰 막 이러니까 더 빨리 더 빨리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느낌은 여기를 가지고 싶은데
음악이 다른데.
아니, 아니 근데 문나이트에서 저희가 처음 봤어요, 서로.
예.
근데 그때도부터 되게 잘게 끊으셔갖고 가끔은 인사를 팝핀으로 이렇게 두두두두 이렇게 이렇게 예.
그렇게 하고 집에 갔대.
춤추고 있다가 아, 안녕하세요. 두두두두 이렇게. 예.
그랬던 분이에요.
지금까지도 후배들이 혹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듀스의 음악을 그리워하고 멋있어하고 이렇게 사랑받는 걸 보시면 거기에 또 대표 주자가 또 뮤지 아니겠어요?
네네.
그러니까 제 음악에 있어서 거의 뭐 편곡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현도 형의 음악에서 뭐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저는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네.
저한테는 듀스는 한 번도 레트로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듀스는 저는 클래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현도 형님의 진짜 그 공격적인 편곡, 뭐 힙합, 펑크, 알앤비, 본인이 댄서 출신이셨기 때문에 그 danceable한 느낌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성적인 터프함을 좀 강조한 편곡들이, 그래서 약간 막 전진하는 느낌? 그래서 오 뭐야 뭐야 뭐야, 네, 그런 좀 음악을 하셨던 분이 아닌가.
듀스 형들이 안 계셨다면 어, 유브이가 완성되지 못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